엔진오일 어디가 제일 싸지? 아, 무주지포트. 아, 라스카니 이거 기름 얼마나 있었지?
한 칸?
한 칸? 한 칸에서 얼마 들어갈까? 저유가야 지금 1903원이거든. 와, 쭉쭉 들어갑니다. 이거 몇 리터죠, 투스카니가?
그건 모르겠어요.
투스카니 몇 리터인지 모르면 어떡해!
내 차 아니야!
아무튼 오늘 차는 오토디자이어 블로거 병영님께서 빌려주셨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솔직히 너무 신나요. 저 수동운전하는 거 자꾸 겁먹어서 그렇지 좋아하거든요.
대박.
안녕하세요. 대박. 출발을 해볼게요. 앞에 저랑 색깔 비슷한 스포티지 있거든요. 약간 색깔 비슷하지?
이 차 이름 뭔 줄 알아?
이 차?
아니, 병영이 형 차 이름 뭔 줄 알아?
투스카니, 루스카니.
아니.
아니, 아, 차 별명?
절방엔처럼.
절방카니?
아니, 색깔이 힌트야.
대추 카니.
<laughs> 대추카니? <laughs>
김치냉장고 카니.
쌈장이야, 쌈장이.
아, 쌈장 색깔.
귀엽지, 쌈장이.
출발했어요.
자, 10분밖에 안 걸리지요.
네.
과연 차차는 주차까지 잘 할 수 있을지.
아,
지금 일부러 사람 겁나 많은 데로 데리고 가고 있거든요. 저는 너가 더 잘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좀 극한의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면 어떨까. 극한의 상황을 맛보고 나면은 더 잘하잖아 이제. 극복.
그거.
그렇지.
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내가 못한다. 미안해.
지금 방금 차차가 GV70한테 시비 털었어요.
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, 미안.
들어오려고 대가리 넣었는데 차차가 밀었어요.
아니, 나 지금 너무 나도 각박하니까, 세상이.
그래도 진짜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지셨어요. 지금 하시는 거 보면은.
그래요?
네.
대각선.
자, 방금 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.
대신에 클러치 떼기 전에 어어어 하고 바로 했어요. 근데 약간 루스카니 노면 많이 탄다.
아이, 국산 스포츠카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수동발이. 수동발이, 이것도 수동발이, 이것도 수동발이. 이거 닭발 아니네. 근데 투스카니가 약간 911 같은 개념에 뒤에 뒷좌석 있고 이거 시트 뒤로 넘기면 탈 수 있겠지. 사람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.
지금 타 있잖아.
야! 자, 이제 민속촌에 다 왔는데요. 오, 이거 노면발이 사자 있다. 라이언.
딱 수동 이거 잡는 거부터가 딱 살아있다? 좌회전, 좌회전. 돌아 나가. 돌아서 한 바퀴 다시 돌면 되지.
아, 진짜 왜 비웃는데? 그러지 말라고. 애기들 한복 입은 거 봐. 너무 이쁘다, 애기들. 진짜.
너도 한복 빌려줄까 입을래?
우와.
빌려줄까 입을래?
한복?
어.
나 한복이랑 잘 안 어울리는 사람이라서.
아, 해봐 한번 일단.
후진. 됐다, 됐다. 자, 기어 N단에다가 쫙 해놓고.
고생했어.
체력 소진. 가볼게요. 아, 한국민속촌 출발. 기분 좋아졌어. 헬륨가스면 하나 사면 안 되나? 우리 좀 이따 헬륨가스 마셔보면 안 돼? 근데 14,000원인데? 안 돼, 안 돼. 너 공룡이라서 바닥을 가고 싶은 건 알겠지만. 아, 민속촌 처음 와본다. 와봤나? 어릴 때? 기억 안 날 때 와봤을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지금 기억에 처음이야. 전통식품을 파네.
갖다 버리면 안 되냐?
14,000원 주고 샀다고! 아, 밥 먹을 거예요. 물냉면, 함흥냉면 시켰고, 얘는 치킨 마요 시켰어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죽을라 그러네. 먹방! 한복 입었어요. 너무 더운데 어울린 것 같아요.
여기 음모가 있어요. 음모. 똥을 쌌구나.
그런 거 아닐까?
도마.
어, 울어. 야, 이거 심심하겠다.
도마. 여기가 내 집이니 따라오거라.
왜 이렇게 구려 집이?
너 지금 패륜적인 발언을 한 거야. 우리 집 흙수저라고 욕한 거야 지금?
아니 빨리 가.
다녀왔습니다.
<laughs> 다녀왔어.
여기 지금 안에 내 동생이랑 어머니가 밥을 진지를 잡수고 계시네. 가자구나. 텃밭에서 지금 벼농사도 짓고 있다네.
저게 벼야?
저거 뭔데?
네 죄가 무엇인지 아느냐?
알지? 내가 너무 아름다워서 지나가는 남정네 10명이 사망을 했네.
말해보거라.
자, 이제 출발을 할게요. 이게 한 번에 돌아지나, 저기까지?
됐다. 한 번에 된다. 오.
그래도 이제 많이 괜찮아졌지?
응.
어색할 정도는 아니잖아.
응, 잘해.
완전 노느라고 지쳤어요.
별로 안 내켜 했었는데 너가 제일 신나게 놀았어.
응. <laughs> 근데 원래 아 됐어, 아 뭘 이런 사람들이 제일 신나해 원래. 네, 오늘 생각보다 좀 재밌더라고 해보니까. 이거 다 뭐야 근데? 각각 하나씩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이 친구는 토크.
토크.
네, 그리고 얘는 연비.
네.
얘는 지금 현재 차 배터리 전압이에요.
아, 죄송해요. 이게 무서워요. 뭔가 꺼질까봐. 1단에서 생각보다 힘이 좀 약해가지고 단점 찾았다. 생각보다 출발할 때 힘이 약하다. 루스카니 단점. 수동이 근데 좀 번거로운데 재밌다. 되게 재밌는데 피곤하다.
그지?
근데 피곤한데 재밌어. 피곤한데 할만해.
너가 진짜 막히는 길 안 타봐서 그래.
아, 718 스파이더 저도 잘 타겠구나 이제.
너 포르쉐 수동 클러치 얼마나 무거운지 모르지?
몰라.
진짜 개무거워. 3단.
생각보다 잘했어요, 그죠?
좋아요.
4단 나올게요. 이제 좀 익숙해졌죠?
네, 잘하고 있어요.
근데 나 생각보다 루스카니 잘 어울리는데?
그니까.
루스카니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운전도 할만하고 재밌어. 이게 약간 그리고 시야가 박스랑 비슷해가지고. 뭔가 오, 쉣.
일단. 와, 저 말리부 저 3차선에서 저 뭐하는 짓이야, 저 진짜.
죽어. 죄송해요. 이런 애들 있으면 초보인 나도 좀 당황을 한단 말이야. 가끔 이런 문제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.
1차선 타셔야 되지 않을까요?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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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이, 늦었어.